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탁과 그의 운전사 김씨 사이의 특별한 이야기에 대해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이 둘의 관계는 흔히 생각하는 고용인과 고용주의 관계를 넘어선 신뢰와 존경이 깊이 깃든 관계였습니다. 김 씨는 단순한 운전사가 아니라 영탁의 일상과 직업적 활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온 진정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는 영탁의 스케줄 관리는 물론 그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며 언제나 그의 곁을 지켜왔는데요. 이처럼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에게 운전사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들의 관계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은 바쁜 일정 속에서 다양한 장소를 이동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동을 책임지는 운전사는 단순한 운송자 이상의 존재가 됩니다. 운전사의 역할은 아티스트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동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일정 관리와 일상에서 필요한 각종 지원을 통해 그들의 활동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김 씨는 바로 그런 역할을 해온 인물이었습니다. 김 씨는 영탁의 스케줄을 효율적으로 조율하고 다양한 활동에서 그가 제때에 맞춰 모든 일을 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운전을 맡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중 앞에서 언제나 멋진 모습을 보여야 하는 영탁에게는 무대 뒤에서의 조력자들이 필수적인데, 김 씨는 그런 조력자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동반자였습니다. 그는 영탁의 일상에서 발생하는 작은 일들까지 함께하며 그가 편안한 마음으로 공연과 스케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이러한 긴밀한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일종의 가족 같은 유대감으로 발전했죠. 그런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 씨가 오랜 기간 함께 온 운전사로서의 자리를 떠난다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이 소식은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연예계에서 아티스트와 스태프의 관계는 종종 갈등이나 불화로 인해 끝나는 경우가 많아 팬들은 혹시 이 둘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닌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들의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김 씨의 퇴사 결정은 개인적인 이유, 즉 그의 어머니의 건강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김 씨의 어머니는 오랜 기간 건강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셨고, 김 씨는 그 곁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 씨는 자신의 가족을 돌보기 위해 운전사로서의 역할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과 영탁에 대한 책임감 사이에서 깊은 고민을 거듭했지만 결국 가족을 우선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영탁는 처음에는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동안 함께한 시간과 쌓아온 신뢰를 떠올리며 곁을 지켜줄 동반자가 떠난다는 사실은 그에게 큰 상실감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김 씨의 결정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했습니다. 이는 영탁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얼마나 따뜻하고 배려심 있는 인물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김 씨의 퇴사를 결정한 후 영탁는 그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퇴직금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탁는 김 씨의 개인적인 사정과 그동안의 헌신을 고려하여 금전적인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그가 건넨 금액은 단순한 보상이나 위로금이 아닌 그동안 함께 일하며 쌓아온 신뢰와 유대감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김 씨가 그동안 보여준 노고와 헌신, 그리고 그의 가족을 위한 결단을 존중하며 이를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연예계에서는 종종 스태프에 대한 대우가 아티스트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가 스태프들을 어떻게 대하고 배려하는지에 주목하기 마련이죠. 영탁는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과 대중에게 자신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김 씨의 개인적인 사정을 이해하고 그를 도와주기로 결정함으로써 그동안 쌓아온 관계를 금전적인 보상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아닌 진심 어린 배려로 그를 보내주었습니다. 김 씨 퇴사에는 사실 법적인 문제가 따를 수도 있었습니다. 연예계에서는 스태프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이 엄격한 법적 조항을 포함하고 있으며 특히 장기 계약의 경우 중도 퇴사에 대한 페널티 조항이 명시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김 씨의 경우에도 계약을 중도에 해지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법적 책임이 적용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탁는 이러한 법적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김 씨의 개인적인 상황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여 그를 도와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그가 계약서의 엄격한 규정보다 인간적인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물임을 나타냅니다. 법적으로는 계약 위반에 따른 책임을 물을 수 있었지만 그는 김 씨의 처한 상황을 이해하고 그를 돕는 것을 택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계약서에 얽매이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인간적인 배려를 실천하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그의 선택에 감동했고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연예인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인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김 씨의 퇴사 이후 영탁는 그를 대신할 새로운 운전사를 찾는 과정에서도 매우 신중하고 세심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할 수 있는 조화로운 인연을 찾는 데 주력했습니다. 연예인의 운전사로서 요구되는 것은 단순한 운전 기술뿐만 아니라 스케줄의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고 아티스트의 일상을 편안하게 지원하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영탁는 다양한 후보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성향과 가치관을 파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그는 주변 스태프들에게도 김 씨가 우리와 함께했던 것처럼 새로운 인연과도 신뢰와 존중 속에서 일하고 싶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함께 일하는 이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언제나 유연하고 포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김 씨의 퇴사와 이를 둘러싼 일련의 과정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탁가 보여준 배려심과 관대함은 그를 단순한 가수로서가 아닌 인간적으로도 존경할 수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특히 그가 계약서에 얽매이지 않고 김 씨의 개인적인 사정을 먼저 생각하여 지원을 아끼지 않은 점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애정과 존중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고 그가 앞으로도 이러한 모습을 유지하며 활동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영탁는 이후 팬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며 김 씨와 함께했던 시간에 대한 감사와 그의 새로운 출발에 대한 응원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함께했던 시간은 소중했고 앞으로도 그를 응원하겠다는 그의 말은 그가 진정한 동료애와 인간적인 관계를 중요시하는 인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태도에 더욱 감동했고 그를 향한 응원과 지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영탁는 팬들과 대중에게 연예계의 스태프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배려를 실천하는 인물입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연예계에서 일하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며 스태프들과의 관계를 통해 아티스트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퇴사 이야기가 아니라 연예계와 사회 전반에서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영탁가 이러한 모습을 잃지 않고 활동해 나가기를 바라고 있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씨와 진정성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탁과 김씨의 이 특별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인간적인 배려와 따뜻함의 가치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